여러분, 저 못생겼는데 취집 성공했다고 축하받았잖아요. 오늘은 승무원 취집 마지막 썰 가요. 제가 대표님한테 책 선물 받았다고 했잖아요. 책 선물해주고 아무 연락이 없길래 테토녀답게 제가 선톡했습니다. 책 읽다 궁금한 척하면서 대표님 저 이거 질문 있어요 이러고 카톡 보냈어요. 완전 티났죠. 그 뒤로 카톡 몇 번 더 하다가 제가 쿠키 받은 것까지 인증샷 보내버림. 그리고 더 웃긴 거, 대표님이 주말에 강의를 한다는 거예요. 저도 듣고 싶어요. 또 들이댔잖아요. 근데 또 운명의 장난이 뭔지 제가 간다고 했던 주는 강의가 쉬는 날이라는 거예요. 그래서 그럼 쉬는 날 뭐 하시냐 했더니 업무 보고 책 읽을 거라고 하시더라고요. 바로 저도 책 읽는 거 좋아한다고 또 들이댔잖아요. 카페에서 만나기로 했고 만나서 책 읽기로 했거든요. 근데 대표님이 책 뭐 읽을 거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. 저 책 안 가져갈 건데요. 카페에서 기본적인 질문들 있잖아요. 엠비티아이 뭐예요? 이런 거 물어보고. 대박인 게 뭔지 아세요? 대표님이 엠비티아이도 모르는 너드남 스타일인 거예요. 하, 진짜 완전 그냥 내 스타일. 카페에서 다섯 시간이나 수다 떨고 그렇게 오 개월을 만나서 결혼했어요. 근데 또 제 남편 성격이 하이킥 선생님급으로 급하거든요. 그래서 웃긴 썰이 진짜 많아요. 앞으로 하나씩 풀어볼게요. 팔로우하고 기다려주세요.